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지금 뒷마당이고, 그래서 옆집 소음이나 동물들 소리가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해볼 얘기는 호주에 와서 느껴본 문화 차이랑 간단하게 제가 멜버른에도 잠깐 살았었으니까 멜버른과 브리즈번의 차이점, 그리고 호주에서 겪었던 인종차별 이런 것들을 얘기해볼까 합니다. 호주에 처음 왔을 때 딱 도착한 날 비행기에서 딱 내리자마자 겪었던 인종차별이 있는데요. 제가 영어를 한마디도 못했을 때니까 더 겁을 먹었던 시절이었어요. 예약을 해둔 숙소를 가야 되는데 스카이버스라는 공항버스를 타야 됐어요. 그 무슨 머신이 있거든요. 그걸로 이렇게 하려는데 제가 거기서 아직 카드가 없는 상태잖아요. 호주 카드가 없는 상태에서 한국 카드를 이렇게 썼는데 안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분명 해외 결제 가능하게 해놨는데 아직도 이해를 못하겠어. 왜 안 됐는지. 근데 한 3번을 그냥 시도를 해봤는데 성인 1명 이렇게 편도 이렇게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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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넣고 했는데 카드를 꽂으면은 그냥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직원이 딱 한 명 있었어요. 되게 우리나라랑 가까운 나라의 동양인 아주머니였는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excuse me 하는데 자꾸 막 바쁜 척 하면서 돌아다녀요. 막 그 한 machine이 5개인가 있었나? 그 사람이 할 것도 없거든요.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아마 안내해주는 그런 사람이에요. 제가 막 말 걸으려고 가면은 막 어디로 가버려요. 근데 제가 끝까지 쫓아갔죠. 어떻게 그 사람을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갈 수가 없는데. 그래서 한 3번 끝에 그 사람이 오피스 안으로 그냥 들어가 버려요. 나를 상대해주기 싫어가지고. 나는 그 cash로 결제를 하고 싶어가지고 Can I pay by cash 이렇게 하는데 우리 카드밖에 안 돼! 이러고 그냥 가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쫓아갔죠. 제 앞으로 가족이 지나갔어요. 서양인들 가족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막 이렇게 결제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 잘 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문제도 없이. 근데도 가서 막 도와주는 거예요. 그 아줌마가 그 가족한테는. 그리고 제가 그래서 옳다구나 하고 그 뒤에 바로 줄을 섰죠. 그 가족들 끝나면 바로 가서 물어보려고. 그래서 그 가족들을 해주시고 가족들이 아 thank you 하고 갔어요. 그래서 제가 excuse me 하고 갔는데 그 아줌마가 또 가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그때 멘붕이었는데 심지어 그래서 제가 카드 결제를 계속 계속 했어요. 다른 machine, 여기 machine, 여기 machine, 여기 machine 했는데 결제가 한 번 된 거예요. 문자가 날라왔어요. 결제 한 번 됐다고. 근데 그 버스 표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씨 이걸 따질 힘도 없었어요. 그때는. 이걸 환불 받는다거나 이런 그런 기력도 없었어. 지금 장기간에 지금 비행기를 하고 왔는데 빨리 들어가서 쉬고 싶지. 아무튼 그래서 지금 생각해도 정말 열이 받는데 그냥 저쪽에도 다른 버스들이 있길래 다른 버스 정류장으로 갔어요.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갔는데 어떤 서양인 착한 남성분이 정말 친절하게 아, 내가 도와줄게 하면서 오셔가지고 이거 누르면 되고 이거 누르면 되고 이제 결제하면 돼 하고 결제가 됐어요. 바로. 왜 거기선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카드 결제하고 표 받고 그 사람이 아, 저쪽으로 가서 타면 돼 이렇게까지 너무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버스를 무사히 타고 가는데 버스를 타자마자 그 아까 지나쳤던 버스 정류장을 지나가는 거예요. 그 아줌마가 있길래 제가 손으로 한번 했습니다. 아, 너무 열이 받잖아요. 진짜 길 잃은 사람인데 어떻게 그걸 도와주지 않아? 그리고 같은 동양인끼리 아마 영어를 못해가지고 더 무시를 한 것 같아요. 진짜. 그래도 우리는 서로서로 도우며 살자고요. 그래서 시티로 가서 백패커스에 잘 도착을 했었고요. 그게 첫 번째 인종차별이었습니다. 되게 내리자마자 그런 일을 겪을 수가 있어요. 아무튼 두 번째. 근데 인종차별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너무 너무 다양한 인종을 살고 있어가지고. 근데도 이게 인종차별이 아니라 영어를 못하면은 약간 무시를 하는 그런 아줌마들이 좀 있어요. 아줌마? 대체로 남자는 못 봤던 것 같아. 분명 있겠죠. 있겠는데 제가 겪었던 건 다 아줌마들이야. 아줌마 아니면은 젊은 여자. 무시하는 것 같은 뉘앙스. 근데 그런 거 그렇게 괜찮아요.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않으면 돼요. 그런 걸 하고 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물론 저는 아니지만. 그리고 이거는 브리즈번에서 겪었던 일인데 최근이에요. 비교적. 몇 달 전이었는데 제가 출근을 하려고 버스 정류장을 갔어요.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차가, 작은 차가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 서는 거예요. 원래 버스 정류장에 그냥 차들은 서면 안 되거든요. 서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막 뭐라 뭐라 해요. 그래서 제가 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가? 왜냐면 그 길에 저밖에 없었거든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가 하고 가까이 다가갔는데 이게 차가 너무 쌩쌩 다니고 그래서 제가 못 들으니까 내려가지고 아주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너 Are you filming for money? 돈을 위해서 촬영을 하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유튜브? 약간 이런 생각에 나를 찍고 싶다는 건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게 근데 듣고 나서 한 30초 있다가 이게 돈을 위해서 찍는다? 약간 AV 배우? 성판매를 하니? 약간 이런 질문인가? 라는 생각이 또 드는 거예요. 얘기를 하다가 그냥 아니라고 했죠. 경계를 했죠. 근데 그 사람이 막 설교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반바지를 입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아주머니가 아주 친절하시게 저를 걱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 여기서 그렇게 입고 다니면 안 된다. 호주 애들은 나쁘기 때문에, 호주 남자애들은 나쁘기 때문에 너가 그렇게 입고 다니면은 걔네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른다, 너한테. 그렇게 입고 다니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솔직히 그런 거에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또 걱정해주는 척 하면서 저를 이렇게 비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고마워 이러고 이런 식으로 하고 갔어요. 돌려서 비꼬 왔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 가던 길을 멈추고 버스 정류장에 차를 세우면 안 되는 곳에까지 세워서 저한테 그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을까. 그리고 이슨이한테 바로 물어봤는데 그 뜻이 맞는 거래요. 촬영을 하니 돈을 위해서 라는 게 그런 질문이었던 거죠. 아무튼 그게 최근에 받았던 차별 아닌 차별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해볼 거는 멜버른이랑 브리즈번 차이. 제가 호주에 처음 왔을 때 멜버른에 지냈다고 했잖아요. 멜버른에서 6개월 동안 지냈고 브리즈번으로 넘어왔는데, 처음에 저 멜번 살 때는 다른 도시를 경험을 한 번도 안 해본 상태에서 멜번 너무 좋다, 사람들 너무 릴렉스하고 옷도 잘 입고 친절하고, 한국 비교해서 미안하지만 뭐랄까 더 친절함이 있었어요. 더 friendly한 거. 그래서 난 여기 너무 좋다. 난 여기 살 거야. 건물들도 너무 예쁘고 그냥 너무 다 예술적이야. 예술가가 많은 지역이거든요. 카페도 너무 멋있고 커피도 맛있고 정말 여기는 내가 정착해야 할 나라야. 다짐을 하면서 멜버른 살아야지 막 이러면서 어떻게 하면은 여기 정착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알아보고 있었어요. 근데 한 친구가 퀸즐랜드로 지역 이동을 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한 달만 같이 살고 돌아오려고 했거든요, 멜버른으로. 근데 처음에 그래서 브리즈번이 아니라 골드코스트로 갔어요. 갔는데 멜버른에서 제가 이렇게 옷을 나시를 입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냐면 항상 추워. 그러니까 더운 날이 있어도 이렇게 입지 못해요. 더운 날이 있어도 이렇게 입지 못해요. 왜냐면은 갑자기 언제 추워질지 몰라요. 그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저는 또 추위를 많이 타고 하니까 그냥 여름도 이렇게 좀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하니까는 열대지방 같은 그런 느낌은 없어요. 근데 그런 나라에서 골드코스트로 이렇게 오니까 진짜 완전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쨍하고 너무 따뜻하고 습도가 1도 없었어요. 바닷가 근처였는데도. 네, 너무 날씨가 좋은 거예요. 저는 솔직히 엄청난 집순이였다가 한국에서 밖에 나가는 걸 많이 안 좋아했던 애여가지고 나는 날씨에 영향을 받지 않는 아이야. 멜버른 날씨가 아무리 좋아도 나는 멜버른 좋아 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는 제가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퀸즐랜드로 오고 나서 보니까 날씨가 저를 기분 너무 좋게 해주는 거예요. 그때 또 저를 알게 됐죠. 나는 날씨에 영향을 받는 사람이었다. 근데 날씨에 영향을 안 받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아무튼 그래서 한 달만 살기로 하고 왔던 골드코스트에 일을 못 구하고 4일 동안 있었나? 한 4일 지낸 다음에 브리즈번으로 가게 됩니다. 그 친구랑 아무래도 골드코스트는 일자리가 많이 없는 것 같아 하고 브리즈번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역시나 브리즈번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냥 골드코스트랑 똑같아. 지금도 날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쨍하죠? 공기도 너무 좋고. 아무튼 이렇게 좋은 날씨에 폭 빠져버려가지고 멜버른에 있던 친구들에게 나는 한 달만 있다 돌아올게 하고 왔는데 정착을 해버리게 됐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슨이를 만났기 때문에도 있습니다. 아무튼 멜버른은 음식이 맛있고 여기도 맛집은 있습니다. 음식이 맛집이 많고 카페 맛집도 많고 사람들이 밤에 할 게 더 늦게까지 열려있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한국인 입장으로서는 똑같습니다. 일찍 닫는 건 똑같아요. 그리고 클럽이랑 바 그런 데도 많죠. 클럽이랑 바가 많죠. 근데 뭐 클럽 바 100군데 있으면 100군데 다 다닐 거예요? 한 5군데만 있어도 1년 동안 충분히 놀지 않아요? 브리즈번에도 블번에도 좋은 펍, 좋은 클럽 많습니다. 아, 클럽은 솔직히 많이 안 다녀서 모르겠는데 아무튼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아무튼 밤 늦게까지 열린 데가 더 많다고들 하지만 똑같이 일찍 닫는 것은 일찍 닫습니다. 카페 2시면 닫고요. 술 파는 곳 8시 닫고요. 새벽 늦게까지 여는 술집 몇 군데 없습니다. 제가 있을 때는 3군데인가 2군데 있었어요. 지금은 더 생겼을 것 같긴 하지만 술 먹어서 뭐합니까, 여러분. 그렇고 건축물들 예쁜 게 정말 많아요. 그 빌딩들이 주는 이 분위기가 다릅니다. 그 오래된 영국 느낌, 그런 건축물들이 주는 바이브도 한몫합니다. 너무 예쁘죠? 낭만스럽죠? 하지만 저한테는 여행으로 족하다. 그렇습니다. 그렇고 그리고 한마디 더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한국에서 처음에 멜버른을 갔을 때 멜버른 사람들이 정말 우리는 빨리빨리 문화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빨리빨리 문화가 없으니까 대체적으로 약간 릴렉스하다 라는 걸 느꼈어요. 아, 정말 좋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브리즈번 와보니까 브리즈번이 더 릴렉스합니다. 아무래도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다 보니까 더 이렇게 칠하게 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릴렉스의 끝판왕이다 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제가 처음으로 오지 잡을 해본 게 브리즈번이거든요. 딱 첫 출근하는 날 호주에 두 명이랑 같이 일을 하게 됐거든요. 여자애랑 남자애가 있었어요. 처음 제가 그 첫날이니까 배울 게 많잖아요. 근데도 no stress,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안 바빴거든요, 그날. 그래서 되게 그냥 멀뚱멀뚱 서 있다가 왔어요. 근데 여자애가 남자애한테 너 오늘 밖에 창문 닦을 기분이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 남자애가 웃긴 거는 아니 나 오늘 그럴 기분 아니야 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질문도 웃긴데 거기에 싫다고 하는 남자애도 웃겨. 근데 여자애가 거기서 알았어 그럼 내가 닦지 뭐 라고 하는 거예요. 참고로 그 남자애랑 여자애는 거의 동시에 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타이트한 느낌이 없어서 좋습니다.
근데 분명 어떤 직장들은 이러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제가 일하는 이곳도 좀 특이 케이스인 것 같고 정말 릴렉스의 끝판왕을 보여준 오지잡이었습니다. 또 뭐가 있냐? 호주 와서 바뀐 것! 태닝을 좋아하게 됐고요. 나 한국에서는 무조건 하얀 게 예쁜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태닝된 색, 피부색이 예쁜 거예요. 그냥 여기서는. 제가 어디 갈 때마다 아, 나는 살 태우기 싫어. 살 태우기 싫다. 어떡하지 이거를? 계속 찍을 수가 있나? 아, 멈췄다. 아, 나는 어디 갈 때마다 아, 나 살 타는 거 싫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있으니까 아니다, 여기서는 살 태우는 게 더 예쁜 거다. 사람들이 다 살 태우고 싶어 한다고. 나 해 잘 때. 여기서는 모든 여자애들이 햇볕 좋으면은 바로 나가서 태닝한다. 발코니에서도 태닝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 타는 거 걱정 안 해도 된다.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정말 주변을 들려보니까 정말 hot girl, 예쁜 언니들은 다 살을 아주 쨍하게 태우고 다니는 거예요. 그걸 보고 그게 갑자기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제 미의 기준이 바뀌게 됐습니다. 물론 하얀 것도 예쁜데 그냥 둘 다 예뻐 보여요, 이제. 그래서 요즘은 해가 있어도 그곳을 지나가는 게 두렵지가 않다. 예전에는 햇볕 나오면은 그 그늘까지 빨리 걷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런 걸 안 해도 된다. 그리고 또 호주 와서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이 K 문화가 그 한국의 위상이 정말 높아졌습니다. 어디 가면은 한국인들 다 좋아하고 한국 음식 자기 먹어봤다, 뭐 안녕하세요 아는 사람도 정말 많고 그냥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아요. 한국에서 왔다라고 했을 때 되게 좋아해 주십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정말 살기 편하다. 아, 근데 정말 최근에 제가 직접 겪은 인종차별은 아닌데 제이슨의 친구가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그분이 동양인이세요. 한국인이 아닌 동양인이신데 자기는 한국이 너무 싫다면서 한국인들이 자기네 문화 다 가져갔다고 한국인 레스토랑만 봐도 막 짜증내고 K 드라마, 노래 이런 것도 다 싫어하고 너무 싫다는 거예요, 한국이. 그래서 둘이 한국 음식을 못 먹는데요. 왜 그런 애를 만나나 몰라. 그래서 아무튼 정말로 존재를 한다, 그런 사람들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너무너무 싫어하셔가지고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상처를 받았는데 그 전화를 제가 옆에 있는 데서 하고 있었거든요. 좀 가라앉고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저런 사람들은 소수이다. 정말 좋은 그 나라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났거든요, 저는. 정말 친절하고 한국을 정말 사랑하는, 싸잡아서 싫어하지 말자. 그들이 우리를 싫어해도 우리는 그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게 싸움이 안 나죠. Hate는 러브로 대처를 합시다. 우리는 마라탕 사랑하잖아요. 저는 그래서 똑같이 안 할 겁니다. 똑같이 하면은 서로 더 미워하기만 되지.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요. 이 얘기를 왜 시작했지?
아무튼 K 문화가 정말 잘 알려져 있다. 마라탕 좀 먹으려고요. 오늘은 이슨이가 학교를 갔으니까 집에 모처럼 혼자 밥 먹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슨이가 안 좋아하는 마라탕을 먹을 겁니다. 예! 주문 완료! 어디까지 얘기를 하고 있었냐. 아, 그리고 시드니도 제가 두 번 가봤는데 시드니 분위기는 어떻냐 하면은 거기는 훨씬 더 한국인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뭔가 한국인 식당이랑 중국 식당이 훨씬 많았던 것 같고 길 가면 더 많이 마주칠 수 있었고 뭔가 호주만의 색깔을 살짝 잃어버린 느낌이 저는 솔직히 들었습니다. 그냥 그게 다예요. 저만의 생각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겪어봤던 이렇게 세 가지 인종차별 이야기였고요. 멜버른과 브리즈번 차이도 얘기를 해봤고 저는 이제 마라탕을 먹으러 갈 겁니다. 다음에도 종종 이렇게 얘기하는 컨텐츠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감사드리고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